왜, 왜? <laughs> 어떻게, 어떻게. 찍지 말까? 뭐, 짜증나, 그냥?
저희에게 천사가 찾아왔어요.
옆으로 들어봐. 아니, 뭐 하냐고.
육아.
육아야? <laughs> 이거 보세요.
아, 야, 발 찍지 마. 발 변태한 할래.
어, 어, 왜? <laughs> 자꾸 이러고 돌아다녀. 왜? 아니, 이게 우리 영상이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아기 소식 듣기 전에 이 인형의 이름이 봉주였어요.
인형 보기. 맞아.
그래서 우리가 태명을 봉주의 아이디어를 얻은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자꾸 혜연이가 맨날 얘를 보자기 싸매고 다니고,
이게 엉덩이도 톡톡 쳐줘야 돼.
봉주 봉주 잘 잔다, 봉주 봉주 잘.
봉주 봉주 잘한다.
아빠 더 왜?
안 돼! 데리고 가지 마.
알았어. 자, 너 잘 시간이지, 일로. 정확히 해줘야 분리불안장애가 안 생깁니다.
안 힘들어?
응, 나 면도도 안 했는데.
<laughs>
정식적으로 하는 혜연이의 첫 산책.
산책.
응. 매일 이렇게 산책 자주 해, 혜연아.
응.
내가 같이 나와.
우리가 어떤 엄마가 아빠가 되고 싶은지에 대해 얘기를 나누면서 오빠는 자상한 아빠가 되고 싶다 그랬어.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서.
<laughs> 그날.
<laughs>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구 개월 동안 연습도 하고 그런 아빠가 돼야겠다고 생각했어.
응. 나는 사랑스러운 엄마가 되고 싶다 그랬어.
혜연이는 원래 사랑스럽잖아.
아기 눈에도.
아, 아기한테도.
응.
내가 저번에 이야기했잖아. 나는 혜연이한테 사랑이 한, 딱 업그레이드된 딱 그런 순간들이 한 번씩 있었는데, 유튜브 할 때도 그거였고, 또 우리 제주도 가서 둘이서 결혼식 할 때 그, 그때도 한번 엄청난 업그레이드가 됐었고, 그 이번에도 되게 이상한 마음으로 혜연이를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사랑스럽고 막 그렇더라고.
응. 맞아. 응.
사랑스러운 혜연의 임신을 했다니 이런 느낌.
오빠 또 울면 안 된다?
<laughs> 알았어.
<laughs>
그게 사람들이 말하는 부부가 살면서 깊어진다는 그런 거 아닐까?
그 사랑이 더 깊어지.
아, 비웃으면 안 된다고. 혜연아, 이게 정확한 맥박을 짚는 그거야. 내가 널 위해서 지금.
아, 진짜 방구석 의사!
우선은 맥을 짚힐게.
<laughs> 짚을 줄 알아?
혜연아, 당연히 알지.
아, 그.
너 이렇게 해봐. 이 도, 도, 동맥을 짚어보면 느껴진다.
아, 내가 안 볼.
진짜 너무하네. 고혈압, 저혈압을 재려는 게 아니라 분당 맥박이 얼마나 되는지 지금 보려고 그러는 거야.
응.
너 이거 이렇게 재는 거 몰라? 시작할게. 진짜 웃으면 안 돼. 일 분 동안 잴 거야.
응.
분당 육십육 회. 이걸 몰라 진짜로? 오십육이랬네, 육십육이랬네?
몰라.
포춘쿠키 같아. 혹은 복숭아 같아.
너 얼굴 왜 이렇게 까매?
<laughs>
일하고 힘들어도 엄마에게는 항상 다정하게.
약속.
보이지 마라. 눈 생긴 거 보여 안 보여?
아니 진짜야?
오, 눈알 보인다.
오, 어떡해. <laughs>
물이나 차를 많이 마시자고요. 알았죠 엄마?
아, 네.
오늘 안 드신 거 알, 알고 있어요 저는.
네, 아빠. 이거 완전 내가 육아 대백과, 임신 대백과 사전에서 본 모습이야.
지금 딱 이만하고 이게 일 센티미터래요 지금.
강낭콩 크기가 됐습니다.
강, 아니 강낭콩이 꽤 커.
오빠, 내가 그랬, 오빠가 아까 그랬잖아. 혜연이, 혜연이 배가 딱딱하다고.
우리 애기가 이만해 지금. 음, 지연이 비가 지금 딱딱해. 동수? 신가?
<laughs> 아니, 오빠. 아, 애기한테 아직 감정 없다며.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그런 거 없어. 아 그런 거 없어. 아, 난 무뚝뚝한 사람이야.
귀여워. 아닌데.
아빠가 읽어주는 시래. 내가 이빨 끼고 있어서 잘 안 돼도 이해해줘. 어디지? 여긴가?
아니, 여기.
<laughs> 나 자신을 바침으로써 그토록 더 많은 것들을 되돌려 받으리라고는 난 봉쥬를 만나기 전에는 미처 몰랐어요. 또 당신께 그 말을 할 때 그 말의 뜻이 그처럼 깊으리라고는 난 당신을 만나기 전에 미처 몰랐어요. 진짜야.
오빠 울어?
<laughs> 그냥 감수성. 내가 하고 싶은 말이랑 똑같다. 그지?
난 오빠가 봉쥬 말고 나한테 하는 말 같기도 했어.
이런. 어 그러니까 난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말하다 보니까 내가 느끼는 감정이랑 진짜 똑같은 것 같아.
오빠가 평소에 나한테 자주 했던 말들이었는 것 같아.
아빠들은 이런 마음을 느끼나 봐.
그니까.
힘내.
잘해봅시다. 할 수 있어. <laughs> 아, 웃겨, 진짜. 모자는 왜 씌우는 거야? <laughs>
네, 지금 수치는 천팔백육십일 나와서 이거는 임신 초기 수치인데 어, 아직까지는 이제 아기 집이 정확히는 보이지 않아요.
아, 네. 네.
이 정도 수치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최초로 혜연이가 기분 안 좋은 날. <laughs> 아니 어떻게 기분이 안 좋은데? 왜 왜? <laughs> 어떻게 어떻게 찍지 말까? <laughs> 어떻게 안 좋은데? 그냥 뭐 <laughs>
짜증나.
짜증나 그냥? 뭐가? 그냥 뭔지 없이? 아 밖에 나가서 잔디 좀 걸을까? 괜찮아, 짜증 날 수도 있지.
정신병자 같아.
나도 너한테 짜증나.
<laughs> 지금 말고.
왜 짜증나는?
아, 지금 말고.
아까 왜 짜증났나?
아까 안 났어.
그럼 언제 짜증났나?
어, 미안해. <laughs> 네, 미안해. <laughs> 잘 이겨내자. 이렇게 해요. 진짜 그냥 기분이 안 좋고 이런 건 뭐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지도 나도 잘 모르겠고 이런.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고, 그냥 너가 나중에 진짜 나 때문에가 아니라 뭐 할 말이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혜니도 그냥 나한테 표현을 많이 해줘. 그냥 뭐 나 그냥 기분 이상해 라든지 그냥 오늘은 뭐 좀 조용히 쉬고 싶어 라든지 그냥 그런 대화를 솔직하게 많이 해야 서로에게 그게 뭐랄까 원망하는 감정 없이 서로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조심, 조심, 조심해. 조심, 조심.
까불어.
일로 와. 에스컬레이터 조심해야지.
조심. 운동 끝. 확인.
와. 좋은 아빠 되는 공부를 하기 위해 책을 사러 왔습니다.
프로젝트. 어, 형광펜 칠해서 공부해야 돼. 난 이미 공부 중.
혜니 진짜 막 메모하면서 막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진짜. 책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이렇게 찍어도 어때? 감성.
어, 엠지 같아.
어.
엠지야.
몇 권을 골라봤습니다. 이건들은
음. 음. <laughs> 이거 오빠 원하는 거네. <laughs> 여보세요?
아빠가 심리학자라 미안해.
근데 오빠 심리학자 아니잖아.
아, 내가 적어볼게. 아빠가 유튜버라 미안해.
어.
어때? 괜찮지?
어.
우리가 책을 쓰는 거야.
어.
어때?
그래. 그럼 우리 너무 이거 표절 논란이니까 이 영상 쓰면 안 돼.
아, 그럼 이렇게 아빠가 유튜버라 미안. 이렇게. <laughs>
지금은 엄마한테 내가 만들어준 카레 만들러 가는 길.
아, 혜연이가 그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을.
그거 내가 사진으로 첨부할게요.
한 한 달쯤 전 영상이겠죠? 저희 임신 사실 알고 있지만 모른 척하고 있을 때 말이에요. <laughs> 맞지?
아유, 우리 임신 관련된 소품 다 치운다고.
어, 몰래 티 안 나게 다 숨기고 만들었던 카레입니다.
카레, 카레.
그게 바로 오늘이고.
아니, 내가 엄마 아빠한테 편지를 썼거든?
응. 어. 어.
근데 거기에 낳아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적었단 말이야.
일로. 어.
근데 원래 우리 어릴 때부터 어버이날 이럴 때 그런 말을 편지에 쓰잖아.
응. 그치.
새삼 그런 말을 쓸 때 <laughs> 오빠 이런 거 싫어한대.
<laughs> 방금 또 <laughs> 약간 이랬지.
그 우리 영상 보고 있는 청소년들아, 너네 인도에서 자전거 타면 안 돼. 나한테 걸리면.
어버이날 때 쓸 때는 그 말의 의미를 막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냥 썼는데 오늘 딱 그 말을 적어보니까 와, 진짜 감사한 일이구나.
응. 그치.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이게 이제 이제야 그 말이 뭔 말인지 알겠다는 거지.
어. 맞아.
세상의 부모들은 진짜 위대하다 그런 말 하는데 그 말도 어 그렇겠지.
맞아. 어, 맞아.
옛날엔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이 입장이 돼보니까 진짜 알겠는 거지.
부모가 되면 부모님한테 더 죄송하고 감사해진대잖아.
그치. 부모님한테 잘하세요.
잘하세요. 내가 요리해 왔어.
<laughs> 어머님 표정 찍고 싶어.
엄마 나 유, 유.
방 맞지? 내가 따라해볼게. 어머님 표정. <laughs> 진짜 맛있어. 내일 드세요.
아빠가 카레 좋아하잖아.
맛있겠다, 야.
그치? 아, 아,
맛있겠다, 야. 로봇.
아빠. 도...
오늘 들려줄 에세이는 아름다움의 비결입니다.
네.
어, 우리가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된다는 생각을 하면 종종 어떤 부모가 될지 고민하게 돼. 우리 아가가 커서
이거 어제 읽어준 거잖아.
아, 정말요? 엄청 익, 익숙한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 아기는 지금 일 점 이 센티미터 블루베리예요.
우리 블루베리라고?
어, 블루베리예요.
헐.
하나의 블루베리 이거 알지? 이거야 지금.
헐, 어떡해.
저는 이등신이 되었어요.
진짜요?
머리가 몸 전체의 반 정도를 차지하고 머리, 몸통 구분이 가능해져요.
<laughs> 대두네.
혹시 엄마 설사하진 않았어요? 응? 또 달이 거듭될수록 제가 있는 곳이 점점 커지면 방광을 누르기도 시작해요. 그래서
방광일?
방광을
오빠는 애기가 나중에 태어나면 동화책 읽어줄 때 진짜 애기가 좋아하겠다.
음. 왜?
오빠 얼굴만 봐도 재밌어, 난.
원래 어, 나도 원래 해맑은 사람이 아니잖아. 근데 얼굴을 표, 표정을 내가 보니까 그냥 입덧 초기 증상의 초기 증상 중 하나는 유방통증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재미가 없어.
어. <laughs>
그거를 up down을 시켜줘야 돼. 임신 초기 증상 중 하나는 유방통증이에요. <laughs> 가시적으로 엄마의 유방에 핏줄이 보이게 돼요.
아, 더러워. 오빠 너무 손이 더러워.
유방과 유두 역시 더욱 더욱 예민해질 거거든요. 엄마가 꽃을 먹진 않겠지만 꽃을 사가는 것도 입덧 완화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
룰루랄라. 아빠, 제 초음파 사진 봤나요?
행복해.
봐도 봐도 너무 다시 봐도 봐도 다시 봐도 봐도 보고 싶고 작은 것 하나 놓치고 싶지 않은 것이 엄마 아빠의 마음이에요.
아, 웃겨.
초음파 사진 속 아이가 잘 있는지, 얼마나 컸는지, 몸무게는 얼마인지 보통 알 수가 없죠. 초음파에 암호처럼 쓰여있는 영어 이니셜들의 뜻을 알아봅시다. 아, 이게 있나봐.
어.
이니셜들 뜻이.
맞아, 맞아.